이 차량 간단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. 현재 그 타이어 여기 보시면은 이천이십 년도 삼십 주차, 그러니까 올해 거 타이어 신형 타이어로 갈아놨고요. 새 거예요. 갈은 지가 얼마 안 돼요. 뒷타이어는 새 건 아닌데 트레드 약 오십 퍼센트 남아있고 한국 타이어고요. 쓸만합니다. 실내로 들어가면은 코일 매트가 깔려 있고요. 가죽 시트인데 전동 시트는 아니에요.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앞좌석 열선 시트 있고요. 사제로 내비게이션 달아놨는데 내비게이션하고 후방 카메라 잘 되고, 자, 디럭스 모델인데도 불구하고 스마트 키가 있어요. 옵션이 괜찮죠? 자, 여기는 핸들 핸들 커버가 이렇게 씌워져 있고요. 현재 주행거리는 십이만 킬로미터가 좀 넘었어요. 음, 뭐 타이어부터 소모품 관리를 잘 했기 때문에 주행거리는 뭐 크게 의미 없고, 연식도 뭐 십 년식이니까 이 정도면은 키로수는 양호하다고 생각이 듭니다. 하이패스는 없고, 하이패스 룸미러는 아니고 그냥 기본 일반 룸미러고, 여기 블랙박스가 있는데 유심칩은 직접 하나 꽂아야 됩니다. 그리고 여기는 보조석인데 뭐 깨끗해요. 자, 여기는 뒷좌석. 전체적으로 차가 아주 깨끗하고 양호합니다. 아, 이거 번호판을 새 걸로 바꿨어요. 번호판이 막 기스가 많고 좀 별로였어요. 그래서 신형으로 바꿨고 지금 좀 전에 깨끗하게 바꿔놨습니다. 자, 여기서 마치겠습니다.